사람들?
저희가 섭외할 분들이 엄청납니다.
예.
이 훈련사 틀렸다, 저 훈련사 맞다. 굉장히 자극적이잖아요.
개를 사랑하는 마음은 다 똑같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즐겁잖아요.
네, 즐겁습니다.
<laughs> 네.
네.
Buddyland OnAir EP 0 함께 하신 저희 청취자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호스트를 맡은 버디랜드 공동대표 김현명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첫 방송이니만큼 버디랜드 저희 공동대표 하고 있는 박시준 대표님 함께하고 있는데요.
네네.
자기소개 간단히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PNM 대표이자 버디랜드 공동대표 박시준 훈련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사실 첫 방송인데 첫 방송이 아니죠.
첫 방송이 아니죠?
네.
네.
<laughs> 우리 리허설을 한번 했었죠.
네, 리허설을 하고자 리허설을 했던 건 아닌데 날렸죠.
네. 그러니까요. 시원하게 말아먹고 새로운 마음으로 지금 다시 하고 있는데 방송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네.
저희가 지금 버디랜드 그리고 PNM 대전점을 오픈한 지 한 일주일 정도 됐어요.
네네.
그래서 버디랜드에 대해서 저희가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어떤 것을 저희가 목표로 하고 있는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 이 버디랜드를 사실 박시준 대표님은 광주에서 PNM 반려견 교육센터를 지금 5년째 운영하고 계시는데, 이 버디랜드라는 어떤 그런 그룹 회사를 생각하게 된 계기가 좀 있었어요.
네. 네. 일단 저희 버디랜드는 반려견 문화 culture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우리 보호자님들과 우리 반려견들이 조금 더 풍요롭게 할 수 있는 컨텐츠들을 많이 제공을 할 거고요. 이제 그 보호자가 일반적인 우리 보호자님들도 계실 수 있겠지만 훈련사들도 사실 보호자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많은 다양한 액티비티나 활동을 하는 이 보호자들에게도 그런 문화 활동들이나 그런 컨텐츠들을 제공을 할 거고, 일반 보호자들을 상대로도 할 수 있는 컨텐츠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문화 브랜드로 성장을 하려고 지금 시작이 됐습니다.
그렇죠.
네.
저희가 반려견 문화를 저희 한국에서 좀 선도해보겠다, 이런 저희 포부를 가지고 그룹을 만들었죠.
네네. 맞습니다. 네.
반려견 보호자, 반려견들이 꾸준히 늘어가고 있는 추세인데, 지금 대한민국의 반려견 문화의 현주소는 어떤지 생각이 있을까요, 혹시?
일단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문화 수준은 굉장히 많이 높아졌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갈수록 많이 할 수 있는 것들이 늘어나고 있고, 하지만 일단 훈련사적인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교육 문화가 많이 올라왔지만 앞으로 더 성장을 해야 하지 않나라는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렇죠.
예.
저희가 사실 5년 전, 10년 전에 비해서는 이 반려견 보호자분들의 인식도 많이 발전하셨고, 나라에서도 뭔가 움직임이 좀 있지 않나요?
그쵸, 그쵸.
최근에도 네, 어떤 게 있었을까요?
많죠. 예. 일단 첫 번째로 올해부터 시행이 됐던 게 반려견 훈련사 국가자격, 반려동물 행동지도사라는 명칭으로 올해부터 이제 시행이 됐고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맹견 기질평가제, 그것도 이제 올해부터 시행이죠. 그래서 공격성 있는 친구들, 사고견들, 기존에 맹견을 키우시는 이제 분들은 무조건 이제 기질평가를 봐야 되는 입장인 거고, 그럼 자연스럽게 교육의 필요성들 이런 것들이 보호자님들께 많이 알려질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예.
일단은 반려동물 행동 지도사라는 국가 자격증도 신설되었고, 또 맹견에 대한 어떻게 조치를 해야 될 것인지 법제화도 좀 구체화되고 있고, 이런 제도적인 측면도 발전을 굉장히 빠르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저도 견주 보호자가 된 지는 1년 한 반 정도 됐는데, 저도 사실 이 버디랜드를 저희가 기획하기 전에는 그냥 집에서 예뻐해주고 산책 나가고 같이 이렇게 애견 카페 가고 이 수준밖에 아니었거든요.
네네.
사실 근데 그 외적으로는 어질리티도 있고 원반 던지기도 있고 한데, 일반 보호자분들한테는 조금 어렵게 느껴지고 뭔가 좀 되게 특별해 보여서 다가가기가 어려운 게 현실이거든요. 이런 걸 좀 어떻게 버디랜드에서 기획하고 계신 게 있나요? 어떻게 뭔가 좀 더 발전한 문화, 좀 재밌는 문화를 기획하신 게 있다면.
일단 일반적인 보호자님들이 방금 말씀하셨듯이 뭐 어질리티나 프리스비나 이런 독스포츠를 알고 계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지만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훨씬 많죠. 훨씬, 저도 몰랐으니까.
예. 그래서 일단은 뭐 어질리티나 프리스비는 뭐 활동을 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뭐 이미 활성화가 된 상황인데 그 외적인 독스포츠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저희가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서 많은 보호자님들이 알 수 있게끔 좀 소개해드리는 것도 좀 생각을 하고 있고, 나중에는 이제 독스포츠를 행사나 이런 대회를 이렇게 주최할 수 있는 방향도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버디랜드에서 PNM 반려견 교육센터라는 그룹이 있는데, 여기서 사실 교육적인 측면을 맡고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그곳에서 교육을 받는 친구들이 이런 문화적인 도구 스포츠나 아니면 기타 즐길 수 있는 것들을 활동으로 좀 연계한다면 정말 많은 반려견 보호자님들께서 좀 더 우리 애들과 재밌고 유익하고 교감하는 활동들이 되게 많아질 것 같아서 기대가 굉장히 됩니다.
PNM을 조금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PNM은 반려견 교육문화 브랜드로 이제 저희가 세팅을 하고 지금 계속 나아가고 있는, 그쵸?
그렇죠. 교육, 훈련 이런.
예. 반려견 교육문화를 좀 선도하는 그런 브랜드로서 저희가 계속 가고 있는데요. 5년 전에 저희가 처음 시작을 했을 때도 광주 전남에서 좀 이런 거 좀 알리자. 일단 뭐 아무래도 서울에 비해서 많이 이제 지방이다 보니 알려지지 않은 부분들도 있고 그런 컨텐츠 자체가 없었으니까 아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선두로 저희가 계속 알려왔었고요. 지금 5년 전에 비해서 지금 굉장히 많이 성장했죠, 광주도.
그렇죠.
그리고 이제 대전점에 이제 시작을 알리면서 조금 더 뻗어나갈 수 있게끔 저희가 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광주도 독스포츠 저희가 클럽을 또 운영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많은 보호자님들께서 또 함께 해주고 계시고, 그래서 이제는 그냥 집에서 산책하고 뭐 놀아주고 뭐 요 정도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런 다양한 스포츠가 있고 이런 반려견과 함께 좀 할 수 있는 컨텐츠들이 이렇게 많다라는 것들을 보호자님들께 좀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정말 아주 기대가 됩니다. 네, PNM 반려견 교육센터 이야기 하셨는데 5년이면 꽤 긴 시간이거든요. 엄청 고생하셨을 것 같아요.
고생 많이 했습니다. 예.
왜냐면 <laughs> 일단 코로나가 있었고, 그래서 좀 그 PNM이 어떻게 지금 여기 이 시점까지 발전했는지 그것도 좀 궁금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 스토리가.
PNM은요, 유치원으로 시작을 했어요. 일단 저희가 유치원으로 시작을 했고, 훈련사가 운영하는 이제 교육 유치원이라는 컨셉으로 준비를 했었어요.
그렇죠. 네네.
근데 지금은 워낙 너무 많은데 그때 당시에는 사실은 별로 없었거든요.
많죠, 많죠. 그때가 5년 전이니까요.
네, 많이 없었어요.
없었죠. 지금처럼.
많이 없었고 제가 준비를 1년 동안 했어요. 지원 사업으로 저희가 시작을 했었는데 그때 시장 조사하고 이렇게 조사하고 막 사업기획서 이제 build up 하잖아요. 그때 그 과정 중에서 수도권에 한두 개씩 생겨나는, 근데 저희가 시작하기 한 두세 달 전부터 유치원들이 생각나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광주에.
네네네.
예.
그렇게 이제 저희가 어쨌든 지금은 선발대로 뭐 출발을 했었고, 그랬는데 이제 그때 당시에는 유치원이 뭐야?
그렇죠.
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예.
누가 걔한테 돈을 주고 뭐 어디 맡겨.
사실 지금도 그래요.
예.
얼마 전에 나 혼자 산다에서 그 연예인 한 분이 유치원에 보내는 거 보고 사람들이 무슨 강아지를 가방 메고 유치원에 보내 약간 이런, 아직까지도 그런 사람들이 또 많은 상황이죠.
네네. 어. 근데 예, 그쵸.
근데
근데 하지만 좀 요즘에는 유치원 보내는 게 어떻게 보면 뭐 좀 당연한 느낌으로, 예, 그쵸, 그쵸.
강아지를 키우면, 네, 그렇죠.
그런 느낌이긴 하지만 그때 당시에 좀 심했거든요. 근데 교육 유치원이라고 하니 또 훈련사가 운영하는 유치원이라고 하니 모르겠어요.
그렇죠.
조금 더 좀 어려운 느낌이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알리고 이런데 좀 시간이 많이 걸렸었죠. 자리 잡는데 되게 오래 걸렸어요.
그렇죠. 네, 그랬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은 뭐 P&M 하면 그래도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또 전국적으로 좀 계신데, 예,
광주에서는 일단 유명하고 훈련사 생활을 하시고 또 전국적으로 활동을 하시니까 P&A 뭐 전국적으로도 많이 알려진.
그렇죠. 아시는 분들은 뭐 아신다, 존재는 아신다, 뭐 요 정도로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렇죠. 예.
근데 뭐 어쨌든 저희가 19년도에 시작을 했는데 바로 코로나가 터지고요.
그러니까요. 아.
<laughs> 뭐 계속 좀 힘들었죠. 이거를 또 알리고 뭐 하고 왜 이게 교육이 필요한지 뭐 이렇게 또 해왔는데,
저번 주 토요일에 저희가 버디랜드 그리고 P&M 대전점 오픈식을 아주 성대하게 가졌는데 정말 힘들었죠. 그것도 어떠셨어요?
아유, 전 솔직히 좀 감동했습니다.
너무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내가 봤을 때.
너무 감사했어요.
그러니까요.
정말로. 저희가 이제 19년도에 광주에서도 사실은 오픈식을 했습니다. 진짜 거짓말 안 하고요.
네.
아무도 안 왔어요.
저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
진짜 아무도 안 왔어요. 정말 아무도 안 왔고, 제 가족분들도 안 왔고, 정말 너무 슬픈 날이었어요.
네. 나 그 이야기 들으면서 나 진짜 울 뻔했잖아, 진짜.
정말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힘들었어요.
그때 힘들었지, 진짜로.
진짜 힘들었어요. 정말 힘들었는데 그래도 제가 한 5년 동안 열심히 그래도 묵묵히 오니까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시고 많은 분들이 또 와주셨어요.
그니까 먼 거리잖아요. 가까운 거리도 아니고.
네, 그쵸, 그쵸.
저도 감사하더라고요.
네.
정말 그 먼 거리를 오셔가지고 정말 그분들 표정들이나 다 너무 진심으로 대표님을 응원하고 축하하고 하는 모습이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저희는 열심히 잘 돼야 됩니다.
잘 돼야 돼요.
예.
잘 돼서 배 이상으로 갚아야 돼요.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로 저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많이 와주신 분들, 저희 소장님들과 축하해주신 소장님들과 또 대표님들, 원장님들, 그리고 선배님들, 또 동료 훈련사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추가적으로 저희 팀원들, 가족분들 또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사실 저희 어머니가 서운해하셨어요.
왜 안 오셨어요?
나 이거 물어보려고 그랬었는데.
<laughs> 이게 또 오해가 좀 있었습니다. 제 어머니하고.
아,
저희 박형준 훈련사님이 제 동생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친동생인데 저희 어머니께 얘기를 했대요.
예. 얘기를 하셨어.
했는데 저희 어머니가 조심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직접 얘기를 안 하니까
아니, 당연히 오시면 되지. 왜 그걸.
또 괜히 갔다가 또 뭐 불편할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또 어머니의 마음 때문에 얘가 왜 말을 안 하지? 막 하면서 내심 또 서운하셨다 하더라고요.
아니, 나는 그래서 어머님을 위해서 오픈식을 다시 한번 더 해야 되나, 나 이런 생각도 했다니까요.
그래서 <laughs> 제 어머니 너무 당연히 또 모시고 와야죠.
한번 모시고 오세요. <laughs> 네, 모시고 오시면은, 네, 풀었어요.
그래서 또 오해는 풀었는데, 하여튼 또 어머니, 전 또 내심 서운했거든요. 왜 안 오셨나?
아씨, 서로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서로. 그러니까 성격이 저희 엄마랑 저랑 똑같아요.
아, 똑같아요.
똑같아가지고 서로 말은 안 하고 또 막 그랬어요.
아하.
그랬는데, 예.
그랬구나.
하여튼 어쨌든 또 오해는 잘 풀었습니다.
다음에 한번 오시면 저희 같이 식사도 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요. 예, 그럼요. 그때 저희 어머니도 굉장히 축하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도 저희가 영상 이렇게 해서 감사 영상 올렸잖아요.
오, 그렇죠. 네네.
또 그래도 우리 시준이가 이만큼 성장했네.
아, 그럼.
그 오픈식 때 저희 어머니랑 저랑 둘이 있었거든요. 그날 비도 왔어요. 예, 그래갖고 저희 어머니가 저 시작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또 정말 진심으로 많이 축하해 주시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만큼 그 5년이라는 시간 동안 박시준 대표님이 해왔던 것들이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도 주고 사랑을 줬기 때문에 그분들이 함께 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저희 P&M 팀원들, 너무나 고마운 저희 팀원들, 그동안에 뭐 지나간 저희 팀원들도 있고 지금 현재 같이 함께 해주고 있는 팀원들이 있지만 모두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고, 저 혼자 힘으로는 절대 있을 수 없는 자리이긴 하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혼자 힘으로 될 수 있는 건 세상에 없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절대. 저희 진짜 열심히 합시다.
화이팅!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버디랜드에 P&M 반려견 교육센터가 있고, 그리고 저희가 지금 이 방송 컨텐츠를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Buddyland OnAir 이름으로 저희가 시작을 했는데, 요거를 기획하게 된 이유도 좀 듣고 싶어요.
네.
유튜브, 팟캐스트 이런 쪽에 이게 굉장히 어렵지만 이걸 우리가 동시다발적으로 이런 P&M도 하고 방송도 하고, 이 버디랜드 온에어의 비전, 목표가 있을까요?
목표 뭐 토크 컨텐츠인데요.
네.
토크 컨텐츠인데 뭐 재미가 없을 수 있죠.
그쵸.
재미가 없을 수 있는데요.
<laughs>
뭐 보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근데 이 컨텐츠는 저희는 일단 팟캐스트 좀 형식으로 좀 가려고 합니다.
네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컨텐츠로 다양한 훈련사님들이나 아니면 이쪽 분야의 대표님들 이런 분들을 초대해서 그분들과 좀 이야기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한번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EP 0이지 않습니까, 오늘이?
그렇죠. 이건 저희들끼리 떠드는 내용이라서 별로 관심이 많이 없을 텐데.
네. 맞아, 맞아. 이런 식으로 갈 거다.
그렇죠, 그렇죠.
이런 거죠.
이것보다 더 유익하고 재밌을 것 같긴 합니다.
그쵸, 그쵸, 그쵸.
<laughs> 그렇죠.
네.
저희가 섭외할 분들이 굉장히 그 라인업이 엄청납니다.
사람들? 네.
그래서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하면 할수록 회차를 거듭하면서 더 이제 영향력이 있으신 훌륭하신 분들을 모실 거라서.
네. 그쵸, 그쵸, 그쵸. 네.
근데 사실 저희가 요거를 기획할 때 이 반려견 관련된 이런 업을 하시는 분들이 다양하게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 그 다양한 분들, 수의사, 훈련사, 아니면은 다른 사업을 하시는 분들, 이분들이 함께 좀 우리가 이야기하고 좀 공감하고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을 서로 도움을 줄 수 있는 뭔가 이런 그 대화의 장이 됐으면 좋겠다. 라고 팟캐스트를 저희가 하게 됐는데, 그런 면에서 다양한 분들의 이야기를 하면 굉장히 저는 재밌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네, 예를 들어서 이게 훈련사분들, 요즘 트레이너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도 또 스타일들이 또 다르잖아요.
네. 네. 다 다르시죠.
다 다르시고 또 우리 보호자님들이나 아니면 훈련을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의 경우 배우고 싶은데 누구한테 배워야 될지 잘 모르겠어 라든지 이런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렇죠. 또 지역별로 다 계시기 때문에 되게 그거를 정보를 얻기가 쉽지는 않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쵸. 네네네. 그래서 사실은 어떤 훈련사, 어떤 훈련사 이런 거를 편가르고 이런 게 아니고 그냥 그 분들의 이야기들을, 다양한 분들의 이야기들을 좀 나누고 그런 것들을 이렇게 시청자분들께 좀 소개해주고 그런 좀 커뮤니티라고 해야 될까요?
전혀 없죠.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이런 것들을 좀 만들고 싶은 게 이제 저희 버디랜드 온에어의 목표인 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다양한 분들이 다양한 목소리를 가지고 계신데 저희가 어떻게 보면은 그분들을 소개하고 이야기를 전달하는 그런 역할을 좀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사실 누가 맞고 누가 틀리고 이 이야기는 끝이 없는 이야기고 사실 피로도도 쌓이고 그런 게 재밌긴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굉장히 자극적이잖아요.
그렇죠.
이 훈련사 틀렸다, 저 훈련사 맞다. 이거 굉장히 자극적이잖아요.
근데 좀 모르겠어요. 저랑 그런 건 좀 안 맞는 것 같고 너무 좀 피곤하고요.
그렇죠. 네.
근데 그렇게 생각해요. 결국에는 개를 사랑하는 마음은 다 똑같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좀 부정적인 시간으로 보는 게 아니고 색안경 끼지 않고 그냥 심플하게 아, 이럴 수 있구나, 저렇게 생각할 수 있구나, 이런 식으로 편하게 좀 봐주시면 좀 즐거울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네.
사실 사람마다 다 각기 생각도 다르고 환경도 다르고 처해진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러한 조건에서 가르치는 것도 조금 다를 수 있고, 하지만 우리는 이게 틀리다는 시각보다는 그냥 다양한 그러한 것들을 저희가 보고 느끼고 있는 그런 소통의 공간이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또 버디랜드에서 훈련사분들을 위한 옷, 용품들, 언바운디드 도그 스포츠라는 그런 브랜드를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죠.
네, 홍보 타임이죠. 네. 네, 여러분 홍보 타임입니다.
<laughs> 자체 PPL이고요. 이게 지금 진행이 꽤 되고 있어요. 지금 한번 설명해 주세요.
아, 네, 맞습니다. 저희 <laughs> 언바운디드 독스포츠라는 이름으로 저희가 독 스포츠웨어 브랜드를 지금 기획을 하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되게 쉽지 않아서 어려웠어요. <laughs> 그렇죠.
그동안에 사실 트레이닝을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좀 수입 제품에 많이 의존을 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좀 국내 생산으로 해서 좀 훈련사의 입장에서 그리고 트레이닝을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조금 더 좋은 품질의 제품들, 그러니까 스포츠웨어 브랜드로서 장난감이 될 수도 있고 의류가 될 수도 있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선보일 수 있게끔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고 지금 샘플 작업 중입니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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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1차 샘플은 나왔고, 저희 이제 인스타나 이런 거 보시면은 샘플이 괜찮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2차 샘플 저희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퀄리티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1차 샘플 피드백도 좀 받아보셨죠?
네, 일단 1차 샘플 또 동료 훈련사분들께 좀 받았고요.
네.
그래서 거기에 보완할 부분들은 지금 2차 샘플을 맡겨놓은 상태인데 일단 질이 굉장히 좋다라는 평을 많이 받았어요.
그렇죠.
저희가 원단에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잖아요. 일단 당연하게 방수는 돼야 되고 또 개들하고 또 액티비티한 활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질이 질겨야 돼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고 예상한 것만큼 일단 질은 굉장히 좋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기대해 볼 만합니다.
디자인도 좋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이제 훈련사가 아니잖아요. 훈련사가 아닌데 그냥 일반인의 시각으로 봐도 아, 이거 입으면 굉장히 뭔가 더 프로페셔널한 훈련사로 보일 것 같은 느낌.
우리 언바운디드 독스포츠는 저희 브랜드와 함께 좀 한계를 없애버리는.
그렇죠.
예.
아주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이제 이거 2차 샘플 끝나고 제작 단계 들어가면 프로모션을 할 건데, 저희가 어떻게 보면은 첫 번째 판매 했을 때 뭔가 훈련사분들에게 좀 좋은 조건으로 판매를 하려고 하는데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뭔가 좀 여기가 좀 홍보 타임이니까 훈련사분들이 많이 기대하고 있을 것 같은데.
일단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렇게 클럽들이 있잖아요. 이제 훈련 클럽들이 있는데 일단 저희가 등판에 좀 자수로 해가지고 팀 로고를 좀 넣을 수 있게끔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죠. 팀복을 맞출 수 있어요.
그리고 pre-order를 저희가 먼저 받을 텐데 그때 일단 저렴한 가격에 이제 선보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저희는 거의 뭐 첫 번째 판매량은 사실 훈련사분들에게 이렇게 써보시고 좀 피드백을 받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거의 뭐 저렴하게 저희가 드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훈련사분들이 직접 착용해 보시고 그에 대한 피드백을 받고 좀 더 발전해 나가면서 뭐 겨울이면 겨울에 맞는 의류도 있을 거고, 그래서 굉장히 지금 여러 가지 디자인과 용품과 이런 것들을 고안하고 있죠.
네네네.
그래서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언바운디드 화이팅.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수입 제품도 저 객관적으로 봤을 때 브랜딩은 모르겠으나 제품의 퀄리티, 디자인적인 측면은 저희가 금세 따라잡을 것 같아요.
더 나아야죠.
더 훨씬.
훨씬 낫게 저희가 세팅을 해야죠.
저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저희 출시하면은 많은 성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에피소드 0 저희들끼리 좀 살짝 떠들어 봤는데 에피소드 1 그 첫 번째 저희 출연하시는 분이 엄청난 분이 오신다고 저는 이미 알고 있지만 저 정말 기대가, 좀 처음 그때 오픈식 할 때 뵀는데 전 좀 감동받았습니다.
네. 네네네.
이런 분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한번 소개 한번 해주세요.
일단 약속을 하셨으니까, 예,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나오시는 걸 생각하고 전 이야기한 겁니다. 네, 그렇죠.
저의 영원한 스승님, 이준규 소장님이 나와주실 겁니다.
첫 번째로 역사적인,
첫 번째로. 무조건 제 스승님이 첫 번째 나오셔야 돼요.
저도 강력하게 추천했습니다.
네.
왜냐면 지금 박시준 대표님을 있게 한 저 스승님 아니었으면은 네.
그렇죠. 저는 이만큼 또 못했죠. 지금도 뭐 앞으로 가야 할 게 너무 많은데 여기까지 저를 이끌어 주신 너무 감사하신 분이죠, 제 소장님.
그렇죠. 그렇죠.
네.
저희가 뭐 이렇게 하는 거에 있어서 조언도 해주시고 방향성 제시해 주시고 앞으로도 굉장히 저희들에게는 큰 스승님으로 정말 모셔야 되는.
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저의 스승님이시고 정말 좋으신 분이고 훌륭하신 분이기 때문에 역사적인 첫 번째 또 게스트니까요.
그렇죠. 페이지를.
네.
예.
그래서 많은 분들께 저희 소장님의 이야기를 한번 들려드릴 수 있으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네.
최소한 훈련사님 분들은 무조건 시청을 <laughs> 하셔야 되는, 그렇죠.
아, 그쵸. 워낙 유명하신 분이니까요.
유명하신 분이기 때문에 아주 굉장히 기대되는 그 순간.
네.
촬영은 아직 날짜는 정확히 잡히지 않았지만 저희가 최대한 빨리 여러분들께 찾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저희 에피소드 0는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가 다음 시간까지.
저희 이준규 소장님과 함께 이제 에피소드 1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원 기대해 주시고 그 전까지 저희 또 열심히 <laughs> 버디랜드는 열심히 달려가 보겠습니다.
네.
할 일이 너무 많아요.
Buddyland OnAir 0번째 영상.
0번째죠.
네.
네, 화이팅 하시죠.
화이팅 하시죠.
그러면 이만 저희는 가보겠습니다. 종료할 멘트가 있으면 좋긴 하겠다.
종렬 멘트요? 안녕.
<laughs> 뭐 이제 그런 거?
<laughs> 안녕.
뭐 이제 우리의 애칭이 생기겠지? <laughs>